삼성이 작정하고 만든 새로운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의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삼십 일 해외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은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의 실제 모습이라며 유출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전작 대비 커진 삼 점 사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가 인상적인데요. 내부는 육 점 칠 인치 폴더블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카메라 렌즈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모두가 스크린으로 덮여 있습니다. 또한 익숙한 원형 카메라도 인상적입니다. 사진이 공개되자 최고의 폴더블 폰이다. 꼭 사보고 싶다며 해외에서는 벌써부터 관심이 뜨겁습니다. 갤럭시 Z 플립 파이브는 우선 외부 커버 화면이 전작 대비 두 배나 커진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화면 주름이 줄고 두께가 얇아지는 물방울 힌지 기술도 처음으로 도입됐습니다. 특히 폴더블폰의 약점으로 꼽혔던 성능에서도 삼성의 최고폰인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버금갑니다. 스마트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를 장착했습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는 올해 삼성전자가 출시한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와 동일한 것으로 스마트폰 가운데 최고 성능을 자랑합니다. 물방울 힌지를 적용하여 화면 주름은 없어지고 두께는 얇아졌습니다. 물방울 힌지는 디스플레이가 물방울 형태로 힌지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방식을 취합니다. 주름이 현저히 줄어들 뿐더러 디스플레이가 접히는 부분이 맞닿아 폴더블폰 두께가 얇아지는 것이 장점입니다. 삼성전자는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전작 대비 두 배 이상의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품 출시도 예년보다 앞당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 폴더블폰 신제품 공개 행사인 갤럭시 언팩을 당초 오는 팔월에서 칠월 마지막 주로 앞당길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는 삼성을 위협하고 있는 중국 업체들과 오는 유월 구글이 출시할 폴더블폰에 대한 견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새로운 폴더블폰에 대한 관심이 벌써부터 뜨겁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